물 내리면 소리가 나는 거예요?
네, 물이 다 올라가면 나다가 삐 소리 나다가 안 나다가 또 나다가 그러거든요. 지금은 안 나는데.
아, 났다. 네. 네. 변기 물을 내리면 삐 소리가 난다고 하네요. 네, 피밸브 쪽이나 부속 쪽 문제로 그렇게 예상이 되고, 지금 부속들이 좀 오래되긴 했네요. 소리가 났다 안 났다 하는 그런 증상인가 봐요, 지금.
네.
네.
물 빠져나가요.
피밸브 쪽에서 기능을 좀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아마 네.
네. 이거는 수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. 네, 지금 물통을 분리해서 작업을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네, 변기 부속 탈거했고 다시 새 부속으로 변경했습니다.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밑에 누수 증상 없고 잘 체결됐고요. 아까는 삑 하는 증상이 있었는데 지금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작업 완료했고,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아까 소리가 나던 증상은 멈췄습니다. 일단 정확하게 작동하고요. 물 잘 차고 잘 내려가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. 이상 없습니다. 기존에 있던 거고.
소리는 이제 안 나나요?
네네, 지금 멈춰서 소리 안 나는 것까지 한번 같이 확인시켜 드릴게요.
네.
지금 물 정상적으로 유입 잘 되고 있고요. 어느 정도 일정 정도 차면은 이제 부레가 정확하게 딱 고정이 될 거예요. 네, 누워있는 게 바싹 쓰면 됩니다.
네, 거의 다 찬 소리 들리고, 네, 올라왔고요.
음, 딱 멈추는구나, 이렇게.
네. 딱 멈춰. 네, 멈춰야 정상이고, 물이 이렇게 흐르면 안 되는 거예요. 지금처럼 딱 멈춰 있어야 되는 거예요.
아, 근데 잔잔하게, 아, 예.
네네.
안 새는 거죠, 물은?
네네, 안 셉니다.
예, 예,
네, 정상 작동하고 이상 없습니다.
예.
네.